Hi 미피. 자, 이번에는요 제가 하이브리드 차량 갖고 왔는데 얘 진짜 저 처음 보자마자 놀랬어. 저 이런 차 정말 태어나서 처음 봤거든요. 이 차량 혼다에서 나온 씨알지라는 모델인데 하이브리드 차량이고요. 옆에 이거 옆에서 쫙 찍어주면 좋을 것 같아. 이 옆에 내, 어, 옆면이 굉장히 뭔가 이 뭔가 해치백스럽기도 하고 뭔가 스포츠카스럽기도 하고 뭔가 쿠페 타입이기도 하고 뭔가 되게 다이내믹한 요소들을 다 갖고 있는 바로 그 차량인데 얘가 바로 하이브리드 차량이더라고요. 앞에 보시면 우리 저공해 자동차라고 해가지고 이 차량은 차량 이전비도 없는 차량이고 요 저공해가 이제 이종이 들어가면서 뭐 톨비 같은 경우에도 톨비가 우리 반값인가? 면제인가? 뭐 그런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톨비랑 주차장도 반값으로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완전 무사고의 용도 변경 이력이 없었던 일 인 신조 여성분이 운전했었던 차량입니다. 어, 우리 앞에 한번 보고, 보게 되면은요, 얘가 이제 이천십일 년도 시월에 등록이 됐는데 주행거리가 진짜 짧아요. 몇 년 보세요? 십 년 됐어, 차가.
차 십 년 됐는데 주행거리가 짧다.
음, 짧다.
이만?
이마 더 짧아. <laughs> 더 짧아. 얘 만밖에 안 돼요. 주행거리 만밖에 안 되는데 이 차주분이 얘, 이 차량을 판매했을 때, 아이고, 얘가 타이어가 새 거거든요. 타이어를 네 짝을 만밖에 안 탄 타이어를 교체를 하시고 차량을 판매하셨다고 합니다. 타이어 상태도 굉장히 좋고 전체적으로 차가 보면은 얘가 십 년 됐는데 전혀 십 년 된 것 같지 않은 차예요. 굉장히 뭔가 깔끔하게 잘 되어 있는, 관리가 너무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이고, 이런 뒤쪽 라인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일반적으로 우리들이 봤던 그런 라인들과 좀 달라요. 뒤쪽에도 하이브리드라고 딱 들어가 있고, 이 차량 제가 어떤 분한테 추천을 해드리냐면, 어, 난 뒤에 누가 타는 걸 안 좋아해. 그런데 짐을 싣고 다니, 다녀야 하는 거는 좀 많아 하는 분들한테 추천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뒤에가 이렇게 생겼거든요. 뒤에 공간이 굉장히 넓어요. 사실 얘가 안에 <laughs> 의자라고 말하기 좀 애매한 의자가 들어가 있는데 저기 탑승하시면 경고 붙어 있어요. 사망할 수도 있다고. 저는 그냥 없는 <laughs> 거라고 보시면 되고, 뒷공간이 굉장히 트렁크 공간이 넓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 좀 짐을 많이 싣고 다니면서 나는 두 명만 탑승할 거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해드립니다. 짠! 요렇게 지금 도어도 굉장히 길게 뭔가 쿠페 타입으로 나와 있고요. 어, 얘 일단 실내를 보시게 되면은 얘가 뭔가 약간 버킷 느낌으로 잡아주고 있거든요, 시트가. 근데 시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시는 것처럼 파워 시트가 아닌 수동으로 들어가 있고, 이런 옆면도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요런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한번 앉아서 보여드릴 건데, 제가 지금 사실 시동을 켜놨어. 근데 저 아까 놀랬잖아요. 시동 껐어, 어, 껐을 때부터 보여드릴게요. 딱 이런 느낌 보여? 너무 뭔가 예쁘지 않아요? 아니, 카메라 옆에 있네. 이거 딱 정면에서 봐줘야 되는데. 보이세요? 이렇게 켜지는 느낌? 너무 예쁘지 않아?
음.
그러니까 여기 있는 요 파란 색깔 선들이 약간 뭔가 쓰리디 느낌으로 다가와요. 되게 뭔가 클러스터도 예쁘고, 우리 옆에 보면은 지금 보시는 차량이 세 가지 모드로 조절, 조절할 수가 있거든요. 우리 스포츠 했을 때 가운데 클러스터도 좀 변경되고, 지금 보시는 게 일반 노멀, 그리고 에코로 변경할 경우에는 아래쪽에, 아, 이거 문을 닫아야 뜨는구나. 여기 파란 색깔이 뜨면서 여기 아래쪽에도 에코라고 바뀌고 있습니다. 우리, 아, 뒤쪽을 닫아야 되나 봐. 뒤쪽 트렁크 때문에 지금 주행거리가 아직 표시가 안 되고 있어가지고요. 네. 이렇게 보면은 우리 나오고 있습니다.
도어 오픈 때문에 안 뜨는
아, 나중에 옆에서 주행거리는 찍어야겠다. 음.
옆으로 갈게요.
네. 자, 주행거리는 지금 이제 문을 딱 닫았기 때문에 현재 만 킬로 뜨고 있는데, 우리 피디님 오셔가지고 문 닫은 다음에 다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짠! 요렇게 지금 만 이백오십오 킬로미터가 나와 있고요. 이렇게 어, 나와 있고, 제가 요렇게 에코를 누르면은 아래쪽에도 왜 이것도 안 뜨지? 아까 떴는데 그지?
노멀, 에코.
아, 떴다.
네.
어, 이런 식으로 아이콘이 밖에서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딱 어떤 느낌이냐면, 얘 되게 차량을 탑승하면은 내가 스포츠카 몰고 있는 것 같아. 보통 스포츠카는 앞에 모든 게 다 있잖아요. 이렇게 운전자 중심으로. 이런 공조기 같은 부분도 옆 되게 여기서 한, 한 조절하는 느낌이 아니라 내가 되게 편하게 조절할 수 있도록 뭔가 이 내 손 안에 모든 게 다 들어가 있고요. 뭐 온오프도 편하게 끌 수 있고, 뭐 그 요, 요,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이제 열선은 아래쪽에 들어가 있고요. 컵홀더는 이렇게 장착이 들어가 있습니다. 어, 내비게이션은 진입게 지금 현재 들어가 있고, 예.
컵홀더가 엠팔 같이 앞에 있네요.
<laughs> 어, 그런가? 자, 이렇게. 아, 피디님 엠팔 기억이 나요? 아, 저 이미 또 잊어버렸어. <laughs> 후방 카메라 함께 나오고 있고, 이런 식으로 뒤쪽에 수납 공간이 들어가 있습니다. 밑에 없기 때문에. 음. 아래쪽에도 서랍처럼 들어가 있고요. 지금 위쪽도 약간 얘는 직물 느낌, 이거 직물이라고 해야 되나? 무슨 느낌이라고 해야지? 약간 펠트 느낌? 부직포 느낌? 그런 느낌으로 들어가 있고, 앞에 따로 뷰티 조명은 없고요. 가운데 들어간 이 조명으로 함께 들어가 있고, 뒤쪽에도 조명들이 함께 들어오고 있어요. 음. 이 차 되게 괜찮다. 이거 왜 만밖에 안 탔을까? 이야, 신기한데? 음.
어, 지금 보신 차량 일 인 신주 여성 운전자였고요. 완전 무사고에 타이어 네 짝도 신품으로 교환이 되어 있었던 바로 그 차량입니다. 두 명만 타고 싶은데 나는 조금 실내 짐이 많다 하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리고요. 하이브리드이기 때문에 저고의 자동차이기 때문에 이전비도 없고 톨비나 주차장도 할인, 할인이 된다는 것까지 우리 확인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천십일 년도 시월에 등록이 됐던 차량 천삼백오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요거 빨리 전화 줘야 될 것 같아요.